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길티비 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컴퓨터 화면을 이렇게 픽셀건으로 켜놨는데, 어마야 어마야 어마야, 아, 카메라는 끄고요. 이렇게 픽셀건으로 화면을 켜놨는데, 일단 키보드 좀 밀치고, 오늘은 <coughs> 오늘은 말이죠, 어, 픽셀건을 할 겁니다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어, 됐나요? 어, 잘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컴퓨터로 이렇게 픽셀건을 해나고 했는데, 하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저는 레벨을 굉장히 많이 올려놓은 상태입니다. 어, 물론은, 어, 물론 휴대폰 계정을 여기에 불러온 거지만 완전 달라요. 싹 달라요. 휴대폰 계정은 지금 코인이 삼십이 개 있는데 지금은 저는 이십일 개입니다. 한 개, 보석 영 개. 제 핸드폰은. 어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잘 보이시죠, 여러분? 제가 카메라로 봤는데, 오마야. 한국인은 저는 그냥 친구 추가를 해버립니다. 이렇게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고고잭! 오케이. 안녕하세요.
왔어?
네.
누구하고 얘기하고 있어?
랄랄랄랄랄라. 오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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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야. 야! 유튜브 찍어요. 유튜브 찍어요. 아니, 저 용가천. 뛰어. 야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! 안돼, 도망쳐. 아, 아다다다다다다다. 안녕. 넌 뭐야? 넌 뭐야? 넌 뭐야? 안녕? 안녕, 멍청한 친구야. 아! 애기애기. 아, 죽어서요. 잠깐만요. 오야, 지진 날 것 같아. 어, 됐어. 오, 다이아몬드! 한국 사람. 오마야, 메야, 메야. 됐어. 너무 밝으시죠?
됐죠? 어, 용가천 말고 나노주민. 오케이. 자, 너희들 이제 끝나서 이거는 제가 녹화하기 전에 거의 다 해놨는데 어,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. 녹화하기 전에 했어야 됐는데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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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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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영상엔 컴퓨터로 찍을게요. 너무 짜증나요. 파. <laughs> 짜증날 때는 파를 한 발 쏴주세요. 넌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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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아. 아. 야, 화면은 제대로 했고. 와, 죽겠다. 그림자검. <coughs> 투명 팔찌인가? 빵. 아빠. 어, 보석이다. 너 개인 보석 먹었다. 좋았다. 좋았어. 보석 먹었어. 누가 누가 씨. 아무도 없어. 삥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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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에 아 빵에 아 빵에 아 빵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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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들 잘 보이세요? 렉이 좀 걸리긴 하지만 컴퓨터로 녹화할 수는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또 자, 제가 다른 채널을 운영할 거니까 어, 채널 이름은 메롱락등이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 안녕 안녕.